네, 같은 생각 다른 표현 영어 토론편 오늘 계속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책 세 권 시리즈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26번째 강의인데요. 오늘로써 영어 토론편 강의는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생명과학 윤리에 대한 내용인데 오늘은 백신에 관한 문장이죠. 171번 문장은 백신은 인류 전체를 위해서 활용되어야 한다, 이런 생각이고, 172번은 백신 개발사가 충분히 이윤을 얻을 수 있어야지 투자를 하지, 그렇지 않다면 아무도 개발을 위해서 노력하지 않을 거다, 이런 생각이죠. 신종 전염병이 많이 등장을 할 거고 인류 전체를 위해서 쓰여야 한다, 이런 말이 있죠. 전염병은 감염이 되는 질병이니까 infectious disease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류 전체를 위해서 활용한다라는 말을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for the benefit of 이렇게 얘기하면 무엇의 benefit, 이익을 위해, 이득을 위해 이런 뜻이죠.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 humanity라는 단어는 인류애라든지 이런 추상적인 가치를 얘기하기도 하고 그냥 인류 전체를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human race, 그것을 한 단어로 humanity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benefit은 동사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benefit everyone이라고 하면은 모든 사람에게 혜택이 된다라는 뜻이죠. 인류라는 말을 쓰지 않고 쉽게 everyone이라고 해도 되고 세 번째처럼 all people 이렇게 얘기도 되겠습니다. 자, 밑에 대화 볼까요?
171. As new infectious diseases appear, vaccines should be used as a technology for the benefit of all of humanity.
Absolutely. Vaccines are vital assets that help protect society as a whole. We need to make sure that regions with limited healthcare also have equal access to vaccines.
네, 방금 말씀드린 문장을 A가 얘기했죠. 그랬더니 B가 동의하고 있습니다. 백신은 하나의 asset이다. 중요한 자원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회 전체를 society as a whole protect하는 그런 자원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we need to make sure that 여러 번 나온 패턴이죠. 뭐뭐 이하를 분명하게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의료 접근성이 낮다라는 말이 있는데 limited healthcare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헬스케어를 제한적으로 받게 되는, 그래서 regions with limited healthcare라는 표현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원활하게 공급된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결국은 백신에 누구나 다 쉽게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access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공급이라든지 제공이라는 말이 나오면 이제 주는 사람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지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access가 돼야 되는 거죠. 접근할 수 있어야 되는 거니까 have equal access to 뭐뭐 이렇게 얘기하면 무엇 무엇을 동등하게 제공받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개발사의 이윤 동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돈을 벌 수 없다면 누가 투자하겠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윤을 얻어야 된다라는 말이랑 노력을 하지 않을 거다라는 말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윤을 얻다는 make a profit 이렇게 첫 번째 대안에서 얘기했고, 두 번째 대안에서는 make 대신에 yield라는 단어를 썼죠. yield는 어떤 것을 만들어내거나 산출한다는 뜻입니다. 특히 profit하고 같이 잘 쓰여서 yield profit, 어떤 것이 이익을 낸다라는 의미가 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대안에서는 좀 간단하게 이윤이 없으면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노력을 한다는 말은 effort를 중심으로 표현하면 되는데 동사는 make effort도 있고요. 노력하다. 여기처럼 노력을 투입한다는 의미에서 put in effort라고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노력을 한다는 말은 계속해서 개발하고 연구한다는 뜻이니까 continue developing이라고 하거나 invest in research, research에 투자한다 이런 식으로 얘기도 되겠죠. 돈을 벌 수 있어야 투자를 할 거다라는 의미를 잘 전달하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대어 볼까요?
172. If vaccine developers who invest huge amounts of money in research cannot make a profit, no one will put in the effort.
That's true. Without profit incentives, development of vaccines could be delayed, potentially putting public health at risk. In the worst case, humanity as a whole could suffer.
네, 방금 말씀드린 문장을 A가 얘기했고요. B가 동의하고 있습니다. Profit incentives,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윤 동기 같은 거죠. 인센티브가 동기를 얘기하니까. 그래서 이윤이 없다면은, 이윤 동기가 없다면은 백신 개발이 지연될 거고 그것은 put public health at risk. Put 무엇 무엇 at risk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것을 위험에 처하게 하다 이런 뜻이죠. 리스크 자리에 다른 단어를 쓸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을 유리하게 만든다면 put at advantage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반대로 불리하게 만들면은 put something at disadvantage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최악의 경우에 humanity as a whole, 아까 말씀드린 인류를 뜻하는 humanity죠. 인류 전체가 큰 피해를 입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신약 개발과 관련해서 혜택을 제약사가 가져가면 안 된다는 생각과 인류 공동의 재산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생각 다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주제는 인공지능인데요. 인공지능에 관해서 두 가지 쟁점 그리고 네 가지 문장 살펴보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AI 때문에 일자리가 사라질 거다 이런 걱정이 있고 AI도 신산업이니까 신산업이 출현하면 새로운 일자리가 생긴다. 이게 174번 의견이죠. 자, 일자리가 사라지다라고 할 때 AI를 주어로 잡고 AI가 일자리를 eliminate, 제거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거나 역시 AI를 주어로 잡고 take over, 인수한다 이거죠. 자기들이 가져간다. 여러 가지 직업들을 없앤다 이런 의미로 take over를 활용했고 아니면은 여러 직업들을 AI가 대체한다고 말해도 되니까 replace를 써도 좋습니다. 그래서 일자리가 없어진다고 할 때 일자리 말고 일자리를 없애는 요인을 주어로 잡아서 eliminate, take over, replace. 완전히 싹 쓸어서 없애버린다 그러면 wipe out 같은 구동사도 쓸 수 있겠죠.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간의 삶이 힘들어진다고 할 때는 difficult 해진다고 하거나 아니면 그 명사형인 difficulty 같은 단어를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대화 볼까요?
173. AI will eliminate many jobs and make human life more difficult.
When new technologies emerge, they also create new job opportunities. So, we cannot simply conclude that life will become more difficult because of AI.
네, 요새 많이 하는 얘기죠. 방금 말씀드린 문장을 A가 말했고요. 그랬더니 B가 꼭 그렇진 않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이 emerge, 등장하면은 create new job opportunities, 새로운 직업도 만들어낸다는 거죠. AI 때문에 더 difficult, 힘들어질 거라고 conclude, 결론을 내리기에는 너무 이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신산업의 출현 emerge, 그 다음에 일자리 창출 create 이 동사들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B가 얘기한 것처럼 AI 산업이 번창하면은 새로운 일자리가 생기고 기존 일자리가 사라지는 것은 일시적인 현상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어떤 산업이 번창한다고 할 때 쓴 동사를 보면 일단 flourish가 있습니다. Flourish라든지 비슷한 의미를 지닌 thrive 같은 단어는 우리가 배우기는 하는데 일상에서 좀 잘 안 쓰게 되죠. 그렇지만 이렇게 어떤 산업이 번창하거나 누군가가 하는 사업이 잘 될 때 thrive 같은 단어를 많이 쓰니까 기억하고 꼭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산업이 번창한다는 말은 산업이 성장한다고 얘기해도 되겠죠. 그래서 grow라고 얘기해도 좋고요. 그 다음에 일자리가 생겨나는 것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create를 쓰면 되고 일자리가 등장하는 거니까 emerge를 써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일시적으로 불가피한 현상 이렇게 되어 있는데 불가피하다는 inevitable이나 unavoidable 이런 형용사가 잘 어울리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일시적으로 일어날 거다라는 의미에서 natural하고 temporary하게 일어날 거다라고 말했고 이 shift는 여기서 이제 변화를 얘기하는 거죠. 변화나 변환, 뭐 전환 같은 것을 가리키는 단어죠. 그래서 일자리가 사라지는 것은 당연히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러나 일시적인 shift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밑에 대화 볼까요?
174. As AI related industries flourish, new jobs will be created in the field. The disappearance of existing jobs is only a temporary and inevitable phenomenon.
New jobs may be created, but many people will likely lose their positions. Reemployment won't be that easy. Labor market will become more unstable.
네, 방금 말씀드린 문장을 A가 쓰고 있고 B는 거기에 대해서 회의적인 입장이죠. 새로운 일자리가 생길 수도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lose their positions, 지금의 일자리는 잃게 될 거고 re-employment는 그렇게 쉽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re-employment니까 re가 붙어서 다시라는 뜻을 표현하니까 재취업을 말하죠. 그래서 재취업은 어려워질 거다 이렇게 얘기했고 그래서 노동시장은 점점 더 unstable, 불안해질 거다. 불안정성이 심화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AI 때문에 일자리가 어떻게 변할 것이냐를 얘기할 때 쓸 수 있는 유용한 표현들이 많이 등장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쟁점인데 기계가 어디까지 발전할 것이냐에 대한 공포 같은 게 있죠. 기계가 세상을 지배할지도 모른다. 이게 175번 생각이고 176번 의견은 여러 가지 규제, 적절한 조치 이런 것들을 취하면서 발전할 거기 때문에 너무 지나친 공포는 과장이다. 이런 생각입니다. 지배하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배하다는 일단 dominate로 표현할 수 있죠. 이게 지배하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잘 기억하는 동사죠. 근데 여기서 지배하다는 인간을 노예로 만드는 거니까 enslave humans 이렇게 표현해도 좋습니다. 아니면 인간을 컨트롤한다 이렇게 얘기도 되겠죠. 통제한다. take control of 이렇게 표현해도 좋고요. 그래서 뭐 미래를 다루는 그런 영화에 나오는 인간이 기계한테 지배당하는 상황 그런 것을 얘기할 때 enslave, dominate, control 이런 동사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술이 발전한다라고 할 때 발전하다는 우리가 develop부터 생각하게 되지만 이외에 여러 단어들이 있죠. 앞으로 나아간다는 의미에서 advance도 좋고 발전하는 것은 곧 진화하는 거기 때문에 evolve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앞으로 나아간다는 의미의 progress도 명사 동사로 다 쓰이고 발전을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기술 발전을 얘기할 때 development 혹은 development 생각하지 마시고 advance, evolve, progress 이런 단어들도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밑에 대화 볼까요?
175. As AI technology continues to advance, machines will enslave humans and rule the world.
Since AI is ultimately designed and managed by humans, it's likely to evolve in a controlled and manageable way.
방금 말씀드린 문장을 A가 얘기했죠. 그랬더니 B가 다른 생각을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결국은 디자인하고 또 manage, 관리하는 거기 때문에 controlled, 통제되고 manageable, 관리 가능한 그런 방식으로 발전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B가 한 얘기와 비슷하게 여러 가지 규제 조치라든지 그런 것이 취해지면서 발전할 거라서 그렇게 걱정할 필요 없다는 의견이죠.
적절한 조치라는 말이 있는데 조치를 취하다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은 take measures죠. 동사 take하고 그다음에 measure를 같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근데 적절한 조치니까 적합하다는 뜻을 지닌 appropriate을 넣어서 표현할 수 있고요. 세 번째 대안에 보면 역시 measures를 써서 대책, 뭐 조치 이런 것을 표현했고 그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in place라고 하면은 in place가 자리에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제도가 시행되고 있거나 어떤 조치가 취해지고 있는 상황을 be in place 이렇게 얘기합니다. 동사 take를 써도 되고 그런 조치가 취해진 상황이라면 비동사 다음에 in place를 넣어도 되죠. 그 다음에 어떤 노력과 함께 진행된다. 적절한 조치와 함께 발전한다. 이렇게 함께라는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서 alongside를 넣었죠. 그래서 regulate 하려는 effort와 함께 발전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밑에 대화 보겠습니다.
176. AI technology will continue to develop while appropriate measures are taken to regulate its risks.
But regulations often struggle to keep up with the rapid advancement of technology. The risk of AI being misused is ever present.
네, 방금 말씀드린 문장을 A가 얘기했고요. B는 반대되는 의견이죠. 발전 속도가 너무 빠르다. 그래서 규제는, 제도는 그 속도를 따라잡지 못한다. 따라잡는다고 할 때 catch up 이런 구동사도 어울리지만 그 발전 속도와 보조를 맞추면서 따라가는 것은 keep up with라는 구동사도 잘 쓰이죠. 그래서 keep up with the rapid advancement 이렇게 얘기하면 빨리 발전하는 것을 따라잡지 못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이 구동사도 잘 기억을 해두시면 유용하게 쓸 수 있고요. 그래서 AI가 악용될, misuse 될, 잘못 사용될 그런 위험은 ever present, 언제나 present, 존재한다 이런 뜻이죠. 이렇게 ever를 붙이면 항상 그러하다라는 의미가 강조되죠. 그래서 어떤 위험 같은 거, 리스크가 ever present하다 이렇게 말하면 언제나 존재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새 많이 화제가 되고 있는 AI와 일자리의 미래에 관한 문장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176번 문장까지 모두 봤고요. 영어 토론 편의 해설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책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